너 또 가방 샀어? 인스타 보니까 가방 되게 예쁘던데.
이쁘지? 이번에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이거든.
부럽다야. 넌 학비 걱정, 생활비 걱정, 용돈 걱정 안 해도 되니까.
그냥 뭐 태어나보니 부모 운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거지 뭐. 솔직히 이게 내 능력이겠니? 뭐 부모 운도 능력이라면 능력이겠지만 너무 부러워 마라.
그래도 신상백을 고민도 없이 3개나 살 정도면 우리 나이에 안 부러울 사람이 몇이나 되겠니?
근데 이번엔 좀 무리하긴 했어. 가방 3개만 1,000만 원 넘게 들었거든.
헐.
그래서 솔직히 나중에 카드값 나오면 아빠가 뭐라 할 수도 있어. 항상 써봐야 300, 400밖에 안 썼는데 이번 달엔 가방 산 것만 1,000만 원이 넘었으니까 나도 이렇게 카드 많이 쓴 적은 없었거든.
3, 400이 박해라니. 대학생 용돈이 한 달에 3, 400이면 웬만한 직장인 월급보다 많은 거잖아.
많은 것 같지? 너가 태어날 때부터 나처럼 유복하게 살았으면 일반인들하고는 화폐 단위에 대한 인식부터가 달라. 난 솔직히 지금 쓰는 것도 아끼면서 쓰는 거거든. 3, 400으로 많이 부족해.
도대체 어떻게 써야 부족할 수 있어? 난 100만 원이라도 자유롭게 써보고 싶다.
솔직히 가방 적당한 거 하나만 사도 3, 400 깨지는데 그럼 그달 생활비는 없는 거잖아. 물론 차는 아빠가 해주셨지만 기름값이나 유지비는 다 내 용돈에서 까지고 먹는 거 입는 거 품위 유지비 등등 돈 나갈 곳이 태반인데 저 돈 가지고 나도 살기 빡빡하다. 그래서 이번에 큰 맘 먹고 1,000만 원 넘게 긁은 거야. 아빠 반응 보고 앞으로 좀 더 쓸까 생각 중이거든.
솔직히 너가 하는 얘기에 공감은 하나도 안 되지만 대충 무슨 느낌인지는 알 것 같다. 결국 많이 벌면 그만큼 씀씀이도 커진다는 뜻이잖아.
뭐 그런 거지. 암튼 나 이제 과제 좀 해야겠다. 나중에 학교에서 봐. 수금아, 너 지금 집임?
어, 왜?
나 그럼 네 첫집방에서 참 좀 재워주면 안 돼?
내 방에서? 왜? 집에서 자면 되잖아.
나 집 나왔다.
집을 나왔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저번 달에 가방 산 거 있지? 가방 3개 산 거.
어, 근데?
그거랑 다 해서 그달 카드값이 1,500 나왔는데 아빠가 눈에 불을 켜고 나한테 찬소리 폭격을 하길래 나도 성질내고 맞불작전 났거든. 그래서 집 나왔다.
뭐? 아니 애도 아니고 다 큰 성인이 무슨 가출이야. 원래 3, 400 쓴다고 했었으니까 1500이나 썼으면 당연히 혼날 만한 거지. 그냥 다음부터 아껴 쓰겠다고 용서 빌어.
야, 넌 내 마음 몰라. 여기서 내가 일보 후퇴하잖아? 그럼 용돈 더 쓰고 싶어도 못 쓴다니까. 언젠간 아빠랑 한바탕 기싸움 하긴 했어야 했어. 그리고 지금 그때가 온 거고.
참 팔자 좋은 소리 한다.
암튼 나 너네 집에서 며칠만 좀 신세지자. 어차피 자식이라고 나뿐이고 심지어 딸이잖아. 그럼 딸 걱정에 분명 며칠 못 가 아빠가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될 거거든.
일단 알았으니까 대신 진짜 며칠 만이다.
나도 불편하게 그 좁은 원룸에서 너랑 오래 살 생각 없으니까 걱정 마. 빠른 시일 내로 아빠가 먼저 집으로 돌아와달라고 애걸복걸 할 테니까.
아직 아빠한테 연락 없어?
어, 아직은 없네.
며칠이면 된다더니 언제까지 쓰려고.
아, 좀만 기다려봐. 곧 연락 올 테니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잖아.
내가 볼 땐 부모님이 너한테 최대한 해주시는 것 같은데 너도 이쯤 했으면 그냥 들어가 보는 게 어때?
너 무슨 소리? 아주 이참에 나도 만만치 않다는 걸 확실히 보여줘야 돼. 지금 내가 숙이고 들어가면 나중엔 아빠한테 휘둘릴 수밖에 없어.
아니 따지고 보면 잘못은 너가 해놓고 무슨 부모님하고 기싸움을 하냐? 그냥 들어가. 방도 좁다 보니 나도 이제 너랑 같이 자는 거 불편하니까.
아, 그러지 말고 며칠만 더 있자. 그것보다 나 돈 좀 빌려줄래?
돈? 내가 돈이 어딨냐?
카드 뺏기고 있던 현금 다 써서 그래. 일단 50만 원만 빌려주라.
50만 원이나?
뭘 50만 원 가지고 그래? 아빠랑 잘 해결되면 이자까지 쳐서 갚아줄게. 딴 사람은 몰라도 넌 나 믿잖아. 우리 집 잘 사는 거 알지? 나중에 카드 다시 찾으면 50만 원쯤은 돈도 아니다.
아니 그래도 50만 원은 나한테 적은 돈은 아니라서.
아, 푼돈 안 떼어 먹는다.
근데 나 진짜 돈 없는데?
넌 나중에 반년 정도 어학연수 가려고 모아둔 돈 있잖아. 내가 널 모르니?
그거야 당연히 어학연수 갈 때 쓸 경비니까 당연히 못 쓰지.
어학연수를 뭐 지금 당장 가니? 다음 학기 때 휴학하고 간다며. 그 전에 해결된다니까. 뭐 내가 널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너한텐 50만 원 100만 원이 큰 돈인 거 이해한다고. 하지만 상대는 나. 이 타글거님인데 내 앞에서 그런 돈은 한나 푼 돈에 불과하다.
맞는 말이라 또 할 말이 없네. 아, 일단 알았으니까 계좌 불러. 보내줄게.
끝.
너 혹시 TV 유료 콘텐츠 결제해서 봤니?
어.
아니 나한테 말도 없이 보면 어떡해.
아, 그거 뭐 돈 몇 푼이나 된다고 나한테 일일이 말하고 보냐.
돈 몇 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건 상호간 지켜야 할 예의지. 나도 모르게 내 돈이 빠져나가는 건데 말도 없이 보는 건 좀 아니지 않아?
야, 나중에 다 청산해 줄 테니까 좀 편하게 해보자.
나 몰래 뭘 얼마나 받길래 벌써 요금이 5만 원 가까이 찍혀? 이럴 거면 그냥 정기 결제를 하지.
나한텐 5만 원이나 정기결제나 별다를 게 없는데? 보고 싶을 때 그냥 돈 내고 보면 되는 거지. 뭐 정기결제까지 해서 보고 앉았니? 내가 뭐 본전 뽑으려고 보는 것도 아니고.
됐다. 그만하자. 너랑 얘기해봐야 입만 아프니까. 그래서 지금 언제 들어갈 거야? 갈 생각은 있고?
아, 며칠만 더 버티면 분명 연락 온다니까.
그 얘기만 지금 몇 번째 듣는 건지 모르겠다. 처음에 며칠이면 된다더니 벌써 일주일이 넘은 거 알아? 가뜩이나 얹어 사는 거면 네가 쓴 거 정리라도 하든가. 어지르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니? 나 너 가정부 아니거든?
집에선 가정부 아줌마가 다 정리해 주니까 습관이 그렇게 된 걸 어떡해. 나도 계속 여기 있고 싶지 않다고. 나도 너만큼 힘들어.
너 들어온 날부터 딱 보름 줄 테니까 그 안에 해결해서 나가.
그 안에 무조건 해결된다. 그래서 말인데 나 50만 더 빌려줄래?
뭐?
아, 갚는다고. 설마 또 돈 없다고 하게? 어학연수비 있잖아. 어학연수 가기 전에 돈 갚을 테니까 걱정 말고 좀 빌려주라. 이자까지 쳐서 갚는다잖아. 나같이 신용 확실한 사람한테 빌려주면 너 돈 버는 거다.
진짜 가지가지 한다 정말.
나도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지. 뒷배경 알잖아. 그리고 이왕 빌려줄 거 그냥 200만 원으로 빌려주라. 계속 돈 빌려달라고 하기엔 나도 귀찮고 돈 보내주는 너도 귀찮을 거 아니야.
200이나?
뭘 그렇게 놀래? 내 한 달 용돈도 안 되는 돈이구만. 그냥 빌려달란 거 아니고 이자까지 쳐서 갚는다고. 내 계좌 알지? 거기로 보내주면 돼.
진짜 돈 떼어먹기만 해봐.
걱정 마라. 그럴 일 없으니까.
내일 모레면 보름째인데 이제 어떡할 거야?
하, 왜 아빠가 연락을 안 하지? 분명 이 정도 했으면 들어오라고 애걸복걸해야 정상인데.
내가 볼 땐 너가 진 거야. 부모님 입장에서도 카드를 1,500이나 긁었는데 그냥 넘어가시겠어? 그냥 지금이라도 짐 싸서 잘못했다고 들어가.
그럼 딱 네 말대로 내일 모레까지 연락 안 오면 흠만 먹고 숙이고 들어가지 뭐. 나도 돈 없이 그지처럼 살라니까 힘드네.
나한테 250이나 빌려놓고 무슨 거지처럼 살았다 그러냐? 밖에서 노숙한 것도 아니면서.
은근슬쩍 돈 얘기하지 마. 네 돈 안 떼어 먹으니까.
야, 빌려간 돈 언제 줄 거야? 벌써 한 달이 넘었거든?
아, 일단 이번 달은 10만 원만 보내줄게.
10만 원? 나랑 지금 장난하니? 250만 원 빌려가놓고 이번 달에 10만 원? 그럼 뭐 다달이 10만 원씩 갚겠다는 소리야?
내가 패끼 들고 집에 들어간 바람에 용돈이 줄었단 말이야. 일단 10만 원 보내줄 테니까 다음 달에 좀 더 보내줄게. 나도 생활은 해야지.
나 다음 학기 휴학하고 어학연수 가야 되는데 돈을 이딴 식으로 갚으면 내가 어떻게 가?
아, 그 전까지 어떻게든 해결해줄게. 진짜 코딱지만한 돈 가지고 엄청 닥달하네. 누가 보면 몇 억은 빌린 줄 알겠어.
그럼 그 코딱지만한 돈도 바로 못 갚는 넌 뭔데?
아, 갚는다고? 진짜 계속 돈 타령하면 확 안 갚는 수가 있다.
뭐라고?
내가 다 알아서 갚아줄 테니까 닥달 좀 그만해.
너 뭐냐? 돈 없다 내가 맨날 여행 다니고 비싼 밥 먹고 호텔에서 자고. 너 나 인스타도 차단했더라?
아, 너가 자꾸 개소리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왜 남의 사생활 공간에 돈 얘기를 해?
너 요즘 내 연락 일부러 피하고 있잖아. 저번 주엔 돈 없다고 10만 원만 보냈으면서 무슨 돈이 있어가지고 저렇게 호화스럽게 삼?
나도 품위 유지는 해야지. 너도 알겠지만 난 지금 쓰는 돈 가지고는 부족하다고. 이렇게나 부족한 삶이지만 너 생각해서 10만 원이나 쪼개 보냈으면 고맙게 생각해야지. 어쩜 넌 내 마음을 1도 몰라줌?
뭐라고? 있는 놈들이 더하다더니 진짜 너 개쓰레기구나.
뭐 쓰레기? 너 지금 말 다 했냐?
그럼 쓰레기를 쓰레기라 부르지 뭐라 불러? 내 돈 가지고 이렇게 나오시겠다. 어디 네 뜻대로 되나 보자.
내 뜻대로 안 되면 네가 어쩔 건데?
두고 보면 알겠지.
야, 너 우리 아빠한테 연락했었냐?
너희 아버지 연락처를 내가 어떻게 알아? 그래서 그냥 너네 아버지 회사로 직접 찾아갔지.
아니, 너 미쳤어? 너가 왜 우리 아빠를 찾아가?
너가 돈을 안 갚으니까 별 수 있니? 너네 아버지께 부탁해서라도 받아야지. 너 때문에 내 플랜까지 망칠 순 없잖아.
우리 아빠가 어렸을 때부터 나한테 강조한 게 뭔 줄 알아? 신용이야, 신용! 근데 너한테 돈 빌리고 안 갚았던 소리 들으시더니 차 뺏기고 카드 뺏기고 이제 용돈도 내가 벌어서 쓰란다.
잘 됐네 뭐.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너도 알아야지. 그래도 너희 아버지는 참된 분이시더라. 나한테 맘고생 많았을 텐데 어학연수 갈 때 조금이나마 보태라면서 이자까지 쳐서 500이나 주신 거 있지? 사과도 얼마나 진정성 있게 하시는지 사과 받는 내가 다 미안하더라.
오해라고 말해.
무슨 오해?
우리 아빠한테 모든 게 오해였단 말하라고. 너 때문에 인스타에 사진도 못 올리게 생겼잖아.
너희 아버지가 너 인스타 하는 거 금지시켰니?
그게 아니라 돈이 있어야 뭘 사던 어딜 가던 찍어서 올리지. 돈이 없는데 이제 뭘 올리냐고.
올릴 거 없으면 알바하는 거라도 찍어서 올리던가.
미쳤냐?
내가 알바를 하게? 다들 날 금수저로 하는데 격 떨어지게 내가 무슨 알바야 알바는?
그럼 나더러 어쩌라고. 난 이제 너랑 연락하고 싶지 않으니까 너도 연락하지 마. 학교에서 봐도 서로 아는 척 말고. 너 나 인스타 차단한 것처럼 나도 너 차단할게. 그럼 안녕.
뭐야? 야, 돈수감! 안녕하세요. 얼마 전 이사하다가 인사드렸던 아랫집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 그래도 저희 빌라에 애 키우는 엄마가 없었는데 그때 보니까 재원이가 저희 딸하고 비슷한 또래 같길래 반가워서 인사드렸었네요.
그러게요. 유리랑 우리 채원이랑 나이도 같고 앞으로 친하게 지내요. 근데 유리는 어린이집 어디 다녀요?
큰길 쪽에 있는 하늘 어린이집이요.
아, 거기 다니는군요. 우리 채원이도 조만간 거기로 상담받으러 갈 건데 잘 됐네요.
정말요? 그럼 유리도 친구 생기고 너무 좋겠네요.
그러게나 말이에요. 아, 그리고 여쭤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혹시 직장 다니시나요?
아니요. 제가 번역 일을 하는데 원래는 출판사에 있다가 지금은 유리를 돌봐야 돼서 프리랜서로 일해요. 집에서 일하면서도 수시로 유리를 보긴 해야 하는데 그래도 애하고 같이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어머, 정말요? 전 채원이가 제 자식이지만 떼쓰고 울고 속썩일 때 너무 힘드네요. 게다가 또 전 전업주부라 하루 종일 애랑 같이 있어야 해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이맘때 애들이 다 그렇죠 뭐. 한창 미울 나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얼른 어린이집이라도 좀 보내고 싶네요. 거기 가 있는 동안엔 그나마 숨 돌릴 틈이 있잖아요. 아주 최대한 빨리 등원시켜야겠어요.
전업주부도 쉬운 일은 아닌데 대단하시네요. 언제 한번 재원이 데리고 놀러오세요. 얘기도 하면서 애들도 같이 놀게 하고 저랑 재원 엄마도 친해지면 좋잖아요.
그럼 나중에 우리 커피나 한잔해요. 안녕하세요, 유리 엄마. 혹시 지금 일하는 중인가요?
아니요, 지금 잠깐 쉬고 있어요.
그래요? 그럼 저 부탁 하나만 좀 해도 될까요?
부탁이요? 뭔데요?
실은 제가 결혼 전에 공방에서 잠깐 일한 적이 있었는데 십자수나 손뜨개 인형 만드는 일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 친구가 공방을 차렸다길래 겸사겸사 오늘 들렀다가 얘기 좀 하다 보니 시간이 확 지난 거 있죠? 일단 지금 가곤 있는데 버스가 많이 막히네요. 그래서 혹시 오늘만 우리 재원이 좀 유리랑 같이 어린이집 픽업해서 저 갈 때까지만 잠시 맡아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세요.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제가 재원이 밥까지 먹일 테니까 천천히 오세요.
정말요? 이거 너무 감사해서 어쩌죠?
아니에요. 조심히 오세요.
네네. 그럼 저희 재원이 잘 좀 부탁할게요.
재원 엄마, 혹시 잠깐 시간 괜찮아요?
지금이요? 지금은 제가 밖에 나와 있어서 가지는 못하는데 뭐 급한 일인가요?
급한 일이라기보단 몇 달 전부터 계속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 일단 그냥 저 혼자 참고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얘기요?
갑자기 얘기하는 거라 재원 엄마가 좀 뜬금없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제 재원이 저희 집에 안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갑자기 무슨 말이에요? 우리 채원이가 뭐 잘못했나요? 채원이랑 유리 잘 지내잖아요.
뭐 아예 집에 오지 말란 건 아니고요. 제 말은 이제 재원이 저녁 식사 제가 돈을 못 챙기겠다는 거예요.
그건 또 무슨 말이에요? 채원이 밥을 못 챙기겠다고요?
정말 모르셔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 몇 달째 재원이 저녁 저희 집에서 먹이고 있잖아요. 저녁 시간만 되면 재원이가 알아서 와서는 밥 달라고 하던데요.
그거야 채원이랑 유리랑 친구고 채원이가 아직 어리니까 유리 엄마가 밥 좀 챙겨줄 수도 있죠. 제가 못 챙겨주니까 유리네 가서 같이 먹으라고 한 건데 그게 뭐 문제 있나요? 채원이랑 유리 친구잖아요. 그리고 애가 밥을 먹어봐야 뭐 얼마나 먹겠어요. 이왕 유리밥 준비한 김에 채원이 숟가락 하나만 더 얹으면 되는데 그게 힘든가요?
솔직히 재원 엄마 전업주부잖아요. 근데 맨날 바쁘다면서 재원이한테 저희 집 가서 밥 먹으라는 거 저로서는 더 이상 납득이 안 되네요.
제가 전업주부인 건 인정하지만 솔직히 같이 애 키우는 엄마로서 유리 엄마가 이해 좀 해주면 안 돼요?
이해요? 무슨 이해요?
채원이 어린이집 가면서 드디어 조금이나마 제 시간이 생겼는데 아 솔직히 쉬고 싶잖아요. 그동안 못 만났던 친구들도 좀 만나고 휴식 시간 가지고 하는 게 그렇게 못 봐줄 일인가요? 유리 엄마도 애 키우니까 제 마음 알 거 아니에요. 제가 많이 바라는 것도 아니고 유리 밥 먹을 때 채원이 밥만 덮어주면 되는데 사실 이 정도는 무리한 부탁도 아니란 생각 드는데요.
세상에나. 아니 그런 뻔뻔한 말이 어딨어요? 저는 뭐 친구 안 만나고 싶어서 안 만나고 일이랑 육아 같이 하고 싶어서 같이 하는 줄 아세요? 저도 집에서 일하면서 아이 보는 거 어려워요. 저녁 먹이고 나면 다시 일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 유리도 계속 봐줘야 되고 재원이까지 케어하려면 저도 힘들거든요. 재원 엄마도 아이 돌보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면서 그렇게 매일같이 애를 보내는 건 좀 아니죠.
그래도 유리 엄마는 저보다 경제력도 있고 수입도 있고 언제든지 모아둔 돈으로 여유시간 가질 수 있잖아요. 반면 전 그러지도 못하는데 잠시나마 이런 시간도 못 가지나요? 유리도 채원이 가면 좋아하잖아요.
여기서 돈 얘기가 왜 나와요? 그거랑 이거랑 별개 문제죠. 아무튼 이제 재원이 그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낮에는 유리랑 놀아도 상관없는데요. 앞으로 저녁 식사는 재원 엄마가 챙기세요.
참 요즘 세상이 각박해 쳤다지만 같은 애 엄마끼리 야박하게 구시네. 유리 엄마 처음 이사 왔을 땐 살갑게 대주고 좋았는데 정말이지 이렇게 야박하신 분일 줄은 전혀 상상도 못했네요. 앞으로 채원이 데리고 유리 엄마 근처는 가지도 못하겠어요. 우리 채원이가 유리 엄마의 야박한 인성을 배울까봐 겁나거든요.
그럼 오지 마시던가요.
아니 아니, 유리가 치엄마 때문에 친한 친구 잃게 돼도 우리 탓하지 마세요.
저기 내가 뭐 하나만 부탁 좀 해도 될까?
아, 어르신, 안녕하세요. 무슨 부탁이요?
다른 게 아니고 2층에 애 키우는 집에서 애가 올라왔는데 나한테 밥 좀 달라네?
네? 재원이가요?
애가 찾아와선 밥 좀 달라길래 일단 주긴 했는데 우리 집 반찬들이 애가 먹을 만한 반찬은 없거든. 그래서 혹시 애가 먹을 만한 반찬 좀 있을까?
아, 어르신, 그럼 그냥 재원이 저한테 보내주세요. 제가 저녁 먹여서 보낼게요.
그럴까? 그래주면 나야 고맙지. 대체 애 엄마는 어디 있길래 애 밥을 굶기고 다녀?
사실 그 집 애엄마가 저녁만 되면 매일 저희 집에 애를 보내왔었어요. 애 저녁 좀 먹이라면서요.
저녁을? 아니 애 엄만 뭐 하는데?
애엄마는 노느라고 밖에 돌아다녀요. 처음엔 같이 애 키우는 입장이니까 호의로 애를 봐줬는데 계속 봐줬더니 호의를 권리로 생각하더라고요. 저녁 시간에 엄마가 없으면 애가 습관이 들어서 밥 달라면 알아서 올라오고요.
뭐야? 아니 세상에 무슨 그런 엄마가 다 있어? 아직 학교도 안 간 애를 밥도 안 먹이고 놀러 다닌다고?
그러게나 말이에요. 저도 반년을 저녁밥 차려줬는데 선을 많이 넘는 것 같아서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얘기했어요. 이제 그만 보내라고.
미쳤구만 미쳤어. 그럴 거면 애를 낳았으면 안 되지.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애를 굶길 수는 없으니까 일단 보내주세요. 제가 먹이죠 뭐.
이러다가 아주 빌라 전체에 애가 동냥하러 다니겠네. 암튼 그럼 지금 보낼 테니까 수고 좀 해줘요.
저기요 유리 엄마, 지금 뭐 하자는 거죠? 나 이 동네에서 고개 못 들게 하려고 작정했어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앞뒤 설명도 없이 갑자기 성질부터 내시고.
시치미 떼지 말고 뭘 어떻게 한 거냐고요?
아니 일단 설명을 해야 알죠. 갑자기 저한테 왜 그러는데요?
오늘 동네 카페에서 애엄마들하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채연이가 들어오더니 자기한테 왜 밥 안 주고 굶기냐고, 왜 자기가 남의 집 밥동냥을 해야 되냐면 말하는데 내가 얼마나 창피당했는지 알아요?
재원이가요? 아니 근데 그게 왜 저 때문인데요?
내가 밖에 있는 건 못마땅해 하는 사람이 유리 엄마밖에 없으니 그렇죠?
누가 밖에 있는 걸로 못마땅하대요? 재원이 봐가면서 하라 했지. 아무튼 난 모르는 일이고 재원이도 우리 집 안 온 지 꽤 됐거든요. 저는 재원 엄마 뭐 하는지 미행할 만큼 한가한 사람 아닙니다.
유리 엄마가 아니라고요? 아니 그럼 대체 누가 그런 거야?
저 어르신, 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아랫집 애 엄마가 뭐라 했나 봐.
어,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그거 다 내가 시킨 거거든.
네? 어르신이 시켰다고요?
어제 요 앞 슈퍼에 갔다가 슈퍼 옆 카페에 애 엄마가 있는 걸 봤는데 장 보고 집에 왔더니 애가 밥 달라며 우리 집에 왔더라고. 그래서 애 손잡고 바로 카페 앞으로 갔지.
할아버지가 직접요?
그럼 그리고 애한테 카페 들어가면 큰 소리로 밥 달라고 왜 자기 굶기냐고 말하라 시켰거든. 밥은 엄마한테 달라고 하는 거야 하면서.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아주 한번 크게 망신 당해봐야 고치지. 아, 밥을 왜 남한테서 찾아? 지 엄마가 멀쩡히 있는데.
맞죠, 어르신. 근데 괜히 나중에 해코지 당하시면 어떡해요?
그럼 내가 학대로 신고해버리면 돼. 증인이야 우리 빌라에 이미 여럿 있잖아.
아, 그러네요. 어르신 덕분에 이제야 속이 다 시원하네요. 고생 많으셨어요, 어르신.
사감스, 너 회사는 잘 다니고 있어?
어, 근데 아직도 적응이 안 돼서 힘들어 죽겠다. 뭔 야근이 이렇게 많은지.
그래도 부럽네. 넌 정규직이잖아.
맨날 야근만 하는데 부럽긴 뭐가 부럽냐? 그나저나 우리 언제 보지?
조만간 보게 될걸? 실은 나 이번에 서울 가게 됐거든. 비정규직이긴 한데 취업했다.
진짜? 잘 됐네. 잘해서 꼭 정규직으로 전환되길 바랄게. 근데 회사는 서울 어디야?
너 사는 동네.
헐, 우리 동네? 대박.
그래서 지금 집 구하는 중인데 쉽지가 않다. 뭔 놈의 방이 이렇게나 비싼 건지 모르겠어.
하긴 우리 동네는 원룸도 비싸긴 하지. 그렇다고 여기서 춘천까지 출퇴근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그래서 말인데 혹시 괜찮으면 너랑 같이 잠깐만 살아도 될까? 내가 최대한 빨리 방 구해서 나갈게. 당장 출근이 얼마 안 남았거든.
나랑 같이? 뭐, 난 투룸이긴 해도 내 방 그렇게 안 큰데 괜찮겠어?
나야 채워주는 것만으로도 고맙지. 방은 너가 더 넓은 방 써. 내가 청소나 집안일 이런 거 다 해줄게. 그니까 나 집 구할 때까지만 좀 부탁하면 안 될까?
알겠어. 당장 출근해야 된다는데 어쩔 수 없지 뭐.
고마워 사감아. 내가 얼른 좋은 집 구해서 최대한 빨리 나갈게.
사감아, 페임이 아빠야. 잘 지내니?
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야 잘 지내죠. 아저씨는 건강하시죠?
나야 잘 있지. 아까 듣자니 너가 페임을 당분간 재워준다고 했다면서? 이거 고마워서 어떡하지?
아니에요. 페임이랑은 친구인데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죠. 저도 혼자 지내느라 심심하기도 했고요.
그래도 투룸이면 둘이 살기엔 넉넉치 않을 텐데 너가 애썼다. 혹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니?
필요한 건 다 있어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아저씨.
그래, 고맙다 사감아. 그래도 혹시나 무슨 일 생기면 아저씨한테 꼭 말하고, 알았지?
알겠어요.
너 오늘도 야근이야? 진짜 대단한 회사네. 말만 대기업이지 사람을 아주 갈아버리는구나.
그래도 그만큼 수당 나오잖아. 오늘도 저녁은 너 혼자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어쩌지?
그래서 마침 내가 너한테 부탁할 게 있는데 나 잠깐만 친구 좀 집에 데려와도 될까? 같이 밥이나 먹으려고.
그래? 잘 됐네. 나 12시는 돼야 들어갈 것 같으니까 친구분하고 같이 밥 먹고 놀아.
오케이, thank you.
페임아, 어디야?
나 지금 남친하고 한강 왔지. 오늘은 밤에나 들어갈 것 같으니까 나 기다리지 말고 밥 먹어.
그게 문제가 아니고 페임아, 내가 너 때문에 진짜 한숨도 못 잔 거 알아? 내가 어제 자야 되니까 조용히 좀 해달라고 했잖아. 근데도 밤에 그렇게 시끄럽게 굴면 어떡해.
쏘리 쏘리. 우리 자기랑 멜로 영화 보다가 삐리 꽂혀서 그만. 근데 그렇게 시끄러워서 부끄럽게.
하, 페임아, 이참에 우리 얘기 좀 해보자. 너 지금 두 달째 계속 네 남친 우리 집에 데려와서 밤새 떠들고 시끄럽게 굴고 있는 건 아니?
본의 아니게 그건 미안한데 한 그래도 난 비정규직이라 정규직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벼랑 끝에 서 있는 그런 심정으로 살아. 거기에 정직원들보다 급여도 적다고. 넌 정규직이니까 내가 얼마나 힘든지 모르지? 그래서 그 힘든 심정 남친한테 위로 좀 받겠다는데 너가 정말 내 친구라면 그 정도는 이해해줘야 되지 않을까?
내가 지금 남친을 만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 밖에서 만나고 오라니까? 너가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룸메이트가 떡하니 있는데 하루가 멀다고 집에 남친을 데려오면 어떡해.
아니 뭐 나랑 오빠가 너한테 피해를 줬으면 뭐 얼마나 좋다고 그럼? 시끄러운 건 앞으로 조심할게. 됐지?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려나? 워낙 대단하거든.
네 남친 어떤지 관심 없으니까 TMI 자제 좀 해줄래? 너 처음엔 너가 먹은 거 잘 치우고 하더니 이젠 치우지도 않잖아. 처음 오기 전에 너가 했던 말 기억 안 나? 집안일 다 너가 한다며.
여기 오기 전엔 그랬는데 여기 오고 나선 집안일은 너가 같이 하자고 했잖아.
그래서 지금 이게 같이 하고 있는 거니? 남친이랑 배달음식 시켜 먹으면 그냥 부엌에 올려놓기만 하지. 헹구거나 정리도 안 하잖아. 아까도 네 방 보니까 쓰레기장이 따로 없던데. 그러다 바퀴벌레라도 나오기 시작하면 어쩌려고.
그거야 놀 때 청소하고 막 그러면 흐름 끊기니까 다 놀고 나면 내가 치우려 했어. 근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참들다 보니 그렇게 돼버린 거지.
내가 이번 한 번 가지고 하는 말 아니거든? 그리고 네 남친도 문제야. 아니 집에 내가 뻔히 있는데 왜 항상 팬티만 입은 채로 화장실에서 네 남친이 샤워하고 나오는 걸 봐야 돼? 화장실을 또 깨끗하게 쓰면 모를까? 매번 바닥에는 거품 그대로고 변기에는 오줌 튄 자국 묻어있고. 내가 왜 내 집에서 니네 커플 뒤치다꺼리를 해야 돼?
아, 따지고 보면 오빤 손님인데 눈치 줄 순 없잖아. 넌 집에 온 손님한테 이거 정리해라 저거 정리해라. 그리고 오빠가 팬티바람으로 나와도 그냥 신경 쓰지 마. 오빠는 나만 보는 사람이니까.
아니 내 눈 썩는 건 생각 안 하니? 팬티바람으로 나오던 깨벗고 나오던 내 알바는 아닌데 내 눈이 썩는다니까? 여기 내가 보증금 냈고 내가 번 돈으로 월세 내는 내 집이야. 너 여기 오기 전에 최대한 빨리 방 구해서 나간다고 했지? 근데 지금 방을 구하고는 있니? 나 지금 2달이 넘도록 셋이서 사는 기분이거든? 왜 내가 내 집에서 니네 애정행각 눈치 보며 숨죽이고 살아야 돼?
참나, 그래서 지금 어? 난 월세도 안 내고 얹혀 사는 사람이니까 참말 말고 네 명령에 따르라 이거야? 난 그래도 우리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돈이 무섭긴 하네. 너 지금 나한테 갑질하고 있는 건 아니야?
이게 어떻게 갑질이야? 월세 더치하는 룸메들도 서로 지킬 건 지키면서 사는데 넌 오히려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잖아. 그나마 너가 친구니까 나도 여태껏 참아준 거지. 월세도 내가 내고 있는 판국에 너가 남이었지? 진작에 내쫓겼어. 알아?
내가 얹혀 사는 건 맞지만 네가 내 연애에 참견하는 건 너도 선 넘은 거지. 가뜩이나 회사에서 벼랑 끝에 서 있는 내 입지 생각해서 너가 좀 이해해주면 안 되는 거야? 그나마 남친이랑 집에서 홈데이트 하는 게 낙인데 친구 사이에 너무 빡빡하게 굴지 좀 마라. 쪼잔하게 싫어.
뭐? 쪼잔? 대체 누가 쪼잔하단 거임? 난 네 연애 참견한 적 없고 팩트만 말한 거거든? 빨래통만 봐도 네 남친 속옷 항상 들어가 있고 그걸 빠는 사람은 왜 항상 난데? 넌 네 남친 속옷 빨래를 다른 여자한테 맡기고 싶니?
난 상관없는데? 고작 빨래인데 그게 뭐 어때서? 오히려 대신 빨아주면 수고 털어주고 고맙지.
아, 진짜 말이 안 통하네. 암튼 너 이제 남친 데려오지 마.
뭐? 그건 좀 불공평하지 않아? 너도 가끔씩 사람 데려오면서 왜 난 안 되는데?
나야 내 집인데 내 손님 데려오는 게 뭐 어때서? 그리고 내가 하루 종일 손님이랑 같이 있니? 기껏해야 커피 한잔 하는 정도지.
하, 진짜 엄청 내 집 내 집 거리네. 어디 집 없는 사람 서러워서 살겠나 이거. 아, 이제 보니 너 돈 때문에 이러는 거구나. 내가 꽁을 얹혀 사는 게 그렇게 꼴사나웠니? 너가 내쫓기 전에 서러워서 내가 집 알아본다. 되냐?
피해의식 진짜 대단하네. 그렇게 생각하고 싶으면 그렇게 생각하든가. 대신 경고하겠는데 너 집 구해서 나가기 전까지 이제 남친 못 데려오고 네 빨래랑 네가 먹은 거는 네가 스스로 정리해. 만약 또 어기면 나도 가만 안 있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가만 안 있으면 어쩌게? 내 짐 다 싸서 현관문 앞에 내놓게? 그냥 내가 들어서 빨리 나가고 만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저 사감인데요.
어, 그래 사감아. 잘 지내니?
아니요, 잘 못 지내요.
잘 못 지낸다고? 왜? 무슨 일 있어?
실은 이런 말씀 드리기 정말 죄송한데요. 저 페임이랑 더는 못 살 것 같아요.
그래? 어디 이사가니?
그게 아니고요. 페임이가 살면서 너무 많이 피해를 줘요.
피해를 준다고? 사감이가 못 살겠다고 말할 정도면 무슨 일이 있긴 있었나 보구나. 그럼 아저씨가 2시간 있다가 일 끝나면 전화할 테니까 그때 자세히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네, 아저씨. 어차피 저도 일하는 중이라 그럼 이따 연락 주세요. 난 이제 가니까 앞으로 혼자 잘 지내라.
뭐라고? 뭔 소리야 그게? 나 혼자서 잘 지내라고?
나 오늘 이사 가거든.
오늘 이사 간다고? 오늘 평일인데?
이사 가려고 연찬했거든.
진짜 이사가?
어, 더 좋은 집 구했거든.
아니 그럼 난 어쩌란 건데? 나한테 말도 없이 나가는 게 어디서?
서프라이즈 해주고 싶어서 그랬지. 나 이사 끝나면 아마 너희 아버지 올라가실 거니까 미리 알고 있어. 혹시 모르니까 파스라도 사다 놓으면 좋고.
우리 아빠? 너 우리 아빠랑 연락했었어?
너가 내 방에서 살기로 했을 때 아저씨가 고맙다고 먼저 연락하셨었거든. 그리고 혹시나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하라 하셨고. 그래서 내가 너랑 네 남친 애정행각 때문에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다고 둘이 오붓하게 있을 공간이 필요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어. 나 잘했지?
뭐? 농담이지? 설마 그걸 진짜 아빠한테 말한 건 아니지?
진짜 말했는데? 그랬더니 미안하다면서 아저씨가 먼저 보증금 주셨거든. 월세는 앞으로 네 월급에서 빼기로 했고.
헐? 야, 아니 내가 뭐 돈을 벌어봐야 얼마나 번다고 월세를 내. 나 비정규직이고 언제 잘릴지 모른다고.
그것까지 내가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난 아저씨가 하란 대로만 한 거니까 나한테 뭐라 하지 마. 혹시나 월세 밀리면 아저씨가 말하라 했으니까 허튼 생각 말고. 내 보증금 아저씨가 대신 주신 바람에 그 집 보증금은 이제 아저씨 돈이거든.
사감아, 내가 뭘 해주면 되네. 남친 이제 안 데려올게. 집안일도 다 할게. 아니 갑자기 이러는 게 세상에 어딨어. 우린 깐부잖아.
깐부 같은 소리 하네. 이미 이삿짐 다 뺐고 다른 집이랑 계약한 상태인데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늦었다. 그리고 그 집에 아저씨가 홈캠 설치한다고 하셨으니까 남친은 안 데려오는 게 좋을 거야.
홈캠? 아빠가 홈캠을 설치한다 했다고?
그러게, 내가 주의 줬을 때 조심했으면 이런 일도 없었잖니. 왜 남친이랑 애정행각은 벌여서 이사다를 만드니? 암튼 그동안 스펙타클한 경험하게 해줘서 즐거웠다. 아저씨랑도 얘기 잘해봐. 아까도 말했지만 퇴근길에 파스 사가는 거 추천할게.
파스? 파스는 왜?
왜긴 왜요. 아저씨가 너 다리 몽둥이 뽀사부리겠다고 난리도 아니셨거든.
그게 진짜야? 하, 지엔장 추억됐네.